안녕하세요. 건강콘서트 장원장입니다. 요즘은 정말 커피의 전성시대죠. 번화가에는 가는 곳마다 커피 전문점들이 들어서 있고 길을 오가는 사람들 손에도 너나 할 거 없이 커피가 들려 있습니다. 커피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맛이나 향 때문만이 아니고 건강을 위해서 커피를 찾는 분들도 최근에 늘어나고 있는데요. 이 시간에는 커피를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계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역류성 식도염 같은 위장질환이 있는 분들입니다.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고 식도 하부 괄약근을 느슨하게 해서 증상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로는 빈혈이 있는 분입니다. 역시나 카페인 때문인데요. 철분 흡수를 방해하고 몸에 저장되는 철분의 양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는 부정맥이 있거나 약으로 잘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이 있는 경우입니다. 카페인이 심장의 수축과 확장을 일어나게 하는 전기자극을 방해할 수 있고 일시적으로 심장박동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네 번째는 당뇨병 환자입니다. 커피가 혈당 조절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고 해서인데요. 사실 당뇨와 커피의 관계는 앞으로 추가 연구가 더 필요하고 논쟁도 많은 소재입니다. 하지만 굳이 나쁠 가능성이 있는 것을 몸으로 실험할 이유는 없겠죠. 마지막으로는 카페인 민감도가 높은 경우입니다. 이것은 체질과 관련이 있는데요. 커피를 사발로 마셔도 밤에 코를 골면서 잘 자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저녁 시간에 한 잔만 마셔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잠을 잘 못 자는 분들도 계십니다. 카페인에 특히나 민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양이나 시간을 잘 조절해서 드셔야겠습니다. 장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익한 건강 정보를 핵심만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해주시고 건강 챙기세요.